이번 시간에는 NCS 실전 문제풀이 문제 해결 능력의 상황 판단 유형에 해당되는 그 첫 번째 유형, 자료 해석에 관련된 문제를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231페이지에 1번 문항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전의 주택용 전력요금 제도가 나와 있고요. 제시된 자료를 참고할 때 A마을의 가주택입니다. 그렇죠? 네, 문제가 윗단, 가주택. 가주택이 내는 비용으로 알맞은 것은 하고 물어보고 있어요. 예, 비용 찾는 거죠. 계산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대상이 어딘지를 보면 가주택이니까 여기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주거 형태가 단독이고 그 다음에 기초생활 수급자가 거주민 중에 특이사항으로 있고요. 전기 사용량이 150, 얘가 킬로와트신가요? 예, 이렇게 단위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그럼 이제 이 A 가주택의 각각의 항목들을 바탕으로 주어진 그 요금 부과 체계에 따라서 계산을 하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전력 사용량을 한번 기준 삼아 볼까요? 150kW입니다. 그러면 일단 전력 사용량이 어디에 들어가죠? 2단계에 들어가는 걸 아실 겁니다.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자, 이런 단서 조항들 있죠? 요거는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아무리 시간의 촉박함에 여러분들께서 급하시더라도 여기 지금 주의사항으로 적혀 있는 게 뭐냐면 전기요금은 각 단계가 더해진 누진세로 계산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 예시에 대한 얘기 꼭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110kWh를 사용했을 경우에 공동주택이죠. 그러면 공동주택이에요. 110이면 2단계입니다. 지금 기본요금 400, 600. 얘는 기본적으로 쓰인다는, 부과가 된다는 겁니다. 그죠? 사용량에 상관없이 이 해당되는 구간까지의 기본요금이 더해지고요. 그리고 나서 사용량이 60 곱하기 100이에요. 이쪽이죠, 이쪽. 아, 100 이하까지는 60을 곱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100 사용량까지는 60을 곱하게 되고 그 나머지 10만큼은 얼마를 곱해요? 110을 곱해서 그것에 합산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기본 사용료와 기본 요금과 사용요금의 합산으로 계산이 되는데 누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의 구간에서의 양은 요금액, 그 이상의 요 구간에 들어가는 건 요금액. 이렇게 해서 이제 부분적으로 구분해서 요금이 부과된다, 이런 의미로 누진세 체계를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예시를 통해서 이제 살펴봤고요. 본론으로 들어가시죠. 이런 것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150kW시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2단계가 들어가고요. 단독이죠, 단독. 그럼 지금 주거 형태가 단독입니다. 두 번째 가겠습니다. 그러면 주거 형태가 단독이니까 이쪽, 그죠? 이쪽에 요금 부과를 보셔야 되고 어디까지? 여기까지만 보시면 되겠죠. 요렇게요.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기초생활수급자 조심하셔야 되고, 기초생활수급자의 같은 경우는 30%의 할인율이 적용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계산해 볼까요? 그럼 일단 기본요금 얼마예요? 그럼 기본요금과 그 다음에 사용요금으로 구분이 되고요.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기본요금은 500 플러스 얼마인가요? 700. 요렇게 잡히겠죠? 잡히고요. 그리고 더하기 사용요금은 얼마죠? 100만큼의 양은 얼마? 곱하기 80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100을 초과해서 50만큼의 양은 100을 곱해서 계산이 됩니다. 그죠? 이렇게 계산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할인율이 있죠? 할인율? 곱하기 요거에다가 곱하기 얼마예요? 0.3, 30% 할인이니까 0.7만큼 70% 부과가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래서 곱하기 0.7 요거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시면 얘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8,000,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되나요? 자릿수만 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여기가 1200이죠. 1200이고요. 얘는 지금 13,000. 13,000이 오게 됩니다. 그쵸? 5,000과 8,000 더하니까요. 이렇게 더합니다. 그럼 얘가 얼마죠? 14,000. 요쪽에서 계산하시면 얘가 14,500, 1, 2가 더해지는 거죠. 그러면 14,200 이렇게 됩니다. 이거에 지금 0.7%니까요. 계산할게요. 7, 2, 2, 7, 14 하시고 4, 7, 28, 9, 그 다음에 9 이렇게 되겠죠. 그죠? 0 하나 잡으시고요. 그래서 9,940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5번의 선택지의 정답이 있죠. 자, 지금 첫 번째 우리가 지금 살펴본 문항은요. 계산하셔야 돼요. 계산하셔야 되는데 그 계산함에 있어서 계산하는 방식에 대한 이해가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대단히 중요하고, 그리고 해당되는 어떤 키워드 중심으로 이렇게 찾아가시고 그 데이터와 상관관계를 따져가시는 그런 유형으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페이지 좀 넘기셔서 241페이지에 11번하고 12번 세트 문항으로 되어 있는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좀 자료가 많죠? 네, 많습니다. 여기 지금 문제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불량률과 뭐 제작 시간 이런 게 있죠. 기존 시간과 수정 시간, 단축 시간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자료 1은 공정평가가 있고 단축평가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11번 문항은 무엇이냐면 기역과 니은, 여기에 해당되는 단축평가의 등급을 알맞게 적절하게 배치한 것은 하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시간을 보시면 지금 1차 검수에 대한 단축평가죠. 1차 검수. 그러면 1차 검수에서 10분에서 7분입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등급을 매기는 판단 기준이 뭐냐 하면 기존 시간 대비 감소율입니다. 기존 시간 대비 감소율. 그렇다면 1차 검수에서 감소율, 기존 시간 대비 감소율은 기존 시간 10분의, 그죠? 10분의 감소량이죠. 그럼 10분의 7분이니까 얼마? 3. 요게 됩니다. 100분율이니까 곱하기 100 하겠죠. 그럼 당연히 얘는 쉽게 계산하시면 10 곱하기 10 곱하기 하면 되니까 30%가 되는 거죠. 그래서 1차 검수는 30%니까 여기에 해당되네요. 그래서 B다라고 보시면 되고 4번, 5번은 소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니은 가시면 니은은 종이포장이죠. 종이포장은요, 마찬가지로요, 17분의 기존 시간 대비 감소분은 얼마죠? 4가 됩니다. 여기도 정확하게 계산하시면 좀 부담되니까요. 한 6 정도 곱해볼까요? 그럼 여기가 6, 7, 42, 102 정도 되죠. 분모가. 그러면 4, 6, 24, 24입니다. 그러면 종이포장의 등급은, 감소율은 얼마다? 24%보다는 조금 낮겠다. 왜냐하면 분모가 100보다는 소폭 크죠. 그럼 24보다는 살짝 낮다라고 본다면 25% 미만이 된다라는 거죠. 여기 구간, 이 구간이 좀 넓죠. 구간 자체가 넓으니까 정확한 계산을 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구간에 들어가는지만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찾아주시면 되기 때문에 C의 등급을 받겠다라고 해서 정답 2번, 11번 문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대로 이어서 13번 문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13번 문항 보시면 지금 제2사 공장으로 견학을 오는데 시간이 뭐냐면 오전 10시에서 오후 4시까지입니다. 그러면 총 몇 시간인 거죠? 6시간인 거죠? 6시간입니다. 그럼 얘를 분으로 따져보면 당연히 360분이 되겠죠?
이렇게 지금 견학 하는 시간을 분으로 환산해서 계산해 놨고요. 그렇다면 지금 토탈 수정된 시간으로 작업이 진행되겠죠. 그래서 지우개 한 상자 50개죠. 제작 공정 시간 및 제작 시간입니다. 제작 공정 및 제작 시간. 그러면 이 수정된 시간의 전체 합이 얼마인지 이 과정이 다 지나가야 지우개 한 상자에 50개가 제작이 되는 거니까요. 요걸 다 더해 보시면 86분이 나옵니다. 얘가 86분이 나와요. 총. 그러면 일단은 이 360분이라는 것이 바로 나누기 할까요? 나누기 해서 86분을 했을 때 얼마, 몫이 정수 한 자리만 찾으면 될 것 같아요. 한 4. 얼마 얼마 되겠죠. 정확히 계산할 필요 없습니다. 예, 5, 5, 8, 40 넘어가니까 안 되고요. 예, 4. 얼마 얼마예요. 즉, 이 제작 과정이 견학 시간 동안에 몇 번? 4회 진행이 된다는 것까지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1차 검수의 불량률이 4%예요. 2차 검수의 불량률은 12.5%죠. 그러면 1차 검수 50개에서 이 제작 과정 1회분의 50개 제품에 대해서 1차 검수 4%에서 걸려지는 건 몇 개입니까? 불량품이? 2개가 되는 거죠. 2개. 100개면 4개니까 50개니까 절반에서 2개. 그렇죠? 그러면 2차 검수로 진행하는 그 개수는 48개가 되는 거죠. 48개에 또 불량품 몇 개인지 계산하겠습니다. 그럼 얘가 0.125니까요. 0.1 더하기 0.025 이렇게 분리해서 계산하죠. 웬만하면 숫자들은 이렇게 쪼개서 더하기 빼기해서 분리하시는 게 계산하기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4.8이죠. 지금 뭘 계산하는 거죠? 1차 검수와 2차 검수에서 발생하는 불량품의 개수를 제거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0.025, 48, 좀 숫자가 복잡합니다. 그럼 50으로 계산해서 하면 1.25가 나와요. 1.25. 그럼 2를 빼야 되죠. 2를 빼면 0.05입니다. 그래서 얼마예요? 1.2가 된다. 이렇게 암산도 가능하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몇 개 나오냐면 6개가 나옵니다. 그럼 지금 1차 검수와 2차 검수를 통틀어서 몇 개가 불량품이냐 더해주시면 토탈 8개가 불량품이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42개가 생산이 되는 거죠. 한 번 제작 공정을 거치면. 근데 몇 번 거치게 되죠? 4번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몇 개가 된다? 168개의 지우개를 생산하게 되는 거죠. 정답은 선택지 5번에 168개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다음 페이지 242페이지에 있는 13번 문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료에 따를 때 갑이 전자기기 구입으로 지출한 총액은 얼마냐라고 금액 산정으로 문제 유형이 나와 있네요. 이제 관세와 관련된 부분 조금 좀 어려울 수 있겠죠. 자, 차근차근 보죠. 물품을 수입할 경우에 과세표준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거기에 관세율을 곱한 금액을 관세로 납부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런 거 조심하세요. 단, 이런 거 있어요. 예, 단서 조항 중요합니다. 과세표준이 15만 원 미만이고 개인이 사용하는 목적으로 수입하는 물건에는 관세를 면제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과세표준이 지금 그 구성되는 금액이 물품 가격, 납부한 세금, 운송료, 그 다음에 미국의 상고의 운송료 합한 금액을 원화로 환산한 금액인데요. 단, 여기도 마찬가지죠. 단, 미국에서 한국까지 운송료는 실제 지불하는 것이 아니라 이 국제선편 요금을 적용한다. 이런 것도 이제 우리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물품의 중량에 따라서 이제 금액이 일관되게 적용이 되는 걸 아시겠죠? 그리고 과세표준 환산 시 환율이 지금 달러당 1,100원이죠. 그리고 이 밑에 갑의 구매 내역을 보시면 지불 시 적용될 환율은 1,200원이에요. 즉 이렇게 환율 자체가 과세표준으로 계산할 때 환율과 물건을 구입할 때 환율이 다르다라는 것도 주의하실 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게 보신 후에 갑이 지출한 총액을 정리해 보셔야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뭐가 있냐면 뭐 물품의 가격이 있겠죠. 구입 가격, 그죠? 그리고 운송료가 있어요. 운송료 지불해야죠. 그 다음에 관세를 물게 되는데 요 두 가지의 항목을 계산하셔야 되거든요. 일단 물품 가격은요, 지금 120달러죠. 그리고 운송료가 30달러예요. 조심하세요. 과세 표준을 계산할 때의 운송료를 국제선편 요금을 적용해서 과세 표준을 정한다라는 거지, 내가 지불한 그 금액이, 비용이 국제선편 요금으로 바뀌는 게 아닌 거죠. 그래서 일단 지불한 비용이 얼마예요? 150불입니다. 그러면 얘는 150달러가 되고요. 지금 그 환율 자체가 얼마죠? 1200원입니다. 그럼 곱하기 얼마예요? 1200원 하시면 되는 거죠. 1200원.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얼마냐면 1000을 하면 얘가 지금 1000을 갖다 곱하면 15만 원이고요. 200을 곱하면 15만 원이고 3만 원인가요? 그래서 18만 원입니다.
이렇게 18만 원 잡아주시고요. 요것도 이제 1000과 200을 쪼개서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세를 계산해야 돼요. 관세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과세 표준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과세 표준을 봤더니 구성되는 항목이 물품 가격, 미국에 납부한 세금, 미국 내 운송료, 요거는 국제선편 요금으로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미국에서 한국까지 운송료, 이렇게 네 가지가 항목이 있는데요. 구매 내역을 살짝 살펴보시면 미국 내 세금과 미국 내 운송료는 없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네. 아, 요거 지금 연결이 좀 잘못됐네요. 미국 내 운송료가 아니라 미국에서 한국까지 운송료를 이렇게 적용한다는 거죠. 그죠? 근데 지금 맨 마지막에 구매 내역을 보시면 과세 표준을 정할 때 그 반영이 되지 않는 항목들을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미국에 납부한 세금이 없고 그 다음에 미국 내 운송료가 없다고 돼 있죠. 그럼 얘네 두 개를 제외하고 나면 결국 물품 가격과 운송료를 대신한 선편요금 두 가지만 우리가 고려하면 되겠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죠. 그럼 지급한 물품 가격이 얼마죠? 120달러입니다. 그러면 120달러고요. 과세표준에서 환율은 1100원이죠. 예, 조심하시면 되고요. 얘가 1100원으로 계산할 거고요. 운송료는 국제선편요금인데 중량이 얼마죠? 여기 무게 중량이 0.9kg입니다. 그러니까 1kg 미만이니까 10,000원의 금액이 더해진다라는 겁니다. 원화로. 그죠? 이렇게. 요걸 계산하시면 얘도 1000 곱하면 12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다시 100을 곱하면 12,000원. 그러면 13만 2,000원, 10,000원이니까 14만 2,000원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봤더니 과세표준의 면제 예외 조건에 해당이 되죠. 15만 원 미만이죠. 그리고 개인이 사용할 목적이죠. 여기 있습니다. 개인이 사용할 목적. 그러면 지금 갑의 구매 내용을 보셨을 때 요거 지금 제가 뒤늦게 말씀을 드렸지만 만약에 문제를 쭉 읽어보셨을 때 개인이 사용할 목적으로 라는 말이 붙었다면 이 과세표준의 면세 내용에 해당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짐작하시는 문제를 접근하시는 것이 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15만 원 미만이 돼서 관세는 얼마다? 0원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갑이 지불하는 금액 전체는 구입 물품 가격과 운송료만 해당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18만 원, 3번의 정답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페이지 245페이지에 16번하고 17번 세트 문항으로 되어 있는 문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정부 재정 지원을 받고 있는 복지시설 A부터 D까지 대상으로 5가지 항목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를 진행하였다. 이어지는 물음에 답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그 16번인가요? 16번 문제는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쭉 봤더니 지금 평가 방법을 보시면 평가 점수의 총점이 90점 이상이면 1등급, 등급을 나눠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80에서 90 미만이면 2등급, 70, 80 사이면 3등급, 70 미만이면 아예 4등급, 이렇게 등급을 구분하고 있고요. 그 평가 점수의 총점은 각 평가 항목에 대해 해당 시설이 받은 점수와 가중치를 어떻게 해요? 곱한 합으로 평가 점수의 총점을 계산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따른 조치 방법이 이렇게 등급 간에 나와 있지요. 그러면 보통 계산을 여러분들 하시려면 A시설의 평가 총점을 계산하려면 당연히 가중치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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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쭉 다 더하시죠. 더하시는데 가만히 보시면 이 문제에서는 가중치가 다 0.2로 동일합니다. 그럼 0.2라는 것은 10분의 2가 되겠고요. 10분의 2고 약분하면 5분의 1이죠. 지금 각 시설마다 평가 항목이 5개입니다. 그럼 결국 지금 평가 점수의 총점이 이 문제에서만이에요. 가중치가 0.1에서 동일하니까 그걸 전제로 말씀드립니다. 얘는 뭐가 되는 거겠어요? 평가 점수의 뭐와 똑같습니까? 산술평균이죠. 평가 점수의 산술평균과 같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다 더한 다음에 5로 나눈 거잖아요. 그래서 기왕이면 평균, 산술평균을 구해주는 것이 조금 더 빠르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떤 걸 도입하는 게 좋냐? 가평균이라는 개념을 도입하시는 것이 계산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그러니까 평균을 가정해 보는 거죠. 그리고 그 값으로부터 실제 평균이 얼마나 더 과한지 부족한지를 보완해내는 작업인데요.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계산하면서 말씀드릴게요. 선택지 하나씩 보죠. 1번. A시설은 관리 정원을 감축하지 않아도 된다. 평균이 90 이상이 되면, 그죠? 그러면 특별한 조치가 없는 거죠. 근데 지금 90 다 90 이상입니다. 그죠? A가 다 90 이상이기 때문에 평균을 낼 필요가 없죠. 그래서 무조건 맞다라고 첫 번째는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산하지 마세요. 두 번째, B시설은 관리 정원을 감축해야 하나 정부의 재정 지원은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는 감축한다는 건 뭡니까? 일단은 5%든 10%든 감축한다. 정부 지원은 받을 수 없다. 4등급이면. 아, 그렇다면 B시설은 최소 3등급 이상, 그러니까 2등급 아니면 3등급이지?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렇다면 4등급의 경계가 되는 몇 점? 70점. 이제 B시설에 대해 여기 한번 볼게요. 두 번째 보기에서 B시설의 평가 점수의 총점을 구해 볼 텐데요. 그것이 뭐와 같다고요? 평균값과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럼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가평균을 얼마로 잡아보냐면 70점으로 잡아볼게요. 이 가평균은 80이든 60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랬을 때 이 B시설의 각 평가 항목에 따른 평가 점수에서 평가 점수죠. 항목별 거기에서 가평균을 뺍니다. 빼서 뭐로 나눠주냐면 요거의 총합이죠. 합을 여기서는 평가 항목의 개수 이렇게 할게요. 평가 항목의 개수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뭐냐면 도수의 총합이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몇 개니 총 지금 우리가 지금 평균 구하는 점수들의 그 개수가 토탈 몇 개니 그걸 의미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평가 항목 5개죠. 네. 그럼 요게 지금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과부족이에요. 과부족. 과부족. 그래서 여기 빼는 순서 조심하세요. 평가 점수에서 가평균을 빼야 돼요. 거꾸로 빼시면 안 됩니다. 예, 과부족에 대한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가평균에다가 이렇게 반영해 주시면 실제 평균이 나오게 됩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암산도 가능해요. 그럼 90에서 70 빼니까 플러스 20, 빵, 빵, 빵 얼마입니까? 얘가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얘가 지금 95점이죠. 95점이에요. 95점 이렇게. 그러면 20에서 25점이 더해지고 5로 나눕니다. 45죠. 그럼 5, 9, 45. 아, 여기다가 플러스 얼마 하시면 돼요? 9점을 더하시면 된다는 거죠. 가평균에다가 과부족 9점을 더해서 실제 비시설의 평균이 몇 점이다? 79점이다. 이렇게 계산하시는 것이 진짜 다 계산하시는 것보다는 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숫자들이 조금 단순해요. 예, 뭐 편하신 대로 하시는데 직접 계산을 요하는 것을 자꾸 우회적으로 하시다 보면 저는 좀 설명하느라 좀 시간이 걸리지만 수험생의 입장에서는 더 빠르게 암산이 가능할 정도의 계산양이 좀 줄어드는 거죠. 그런 이점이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79점이니까 몇 등급이에요?
70점 밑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지금 감축은 하나 재정 지원을 받을 수 있다가 맞는 표현이죠. 그죠? 네. 그 다음에 C 시설 보겠습니다. 4개의 시설 중 평가 점수의 총점이 가장 낮다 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좌우 눈 살펴도 제일 낮겠죠. 이거는 직관적으로 보세요. 네, 이거는 특별히 계산할 거 없습니다. D 시설은 관리 정원을 감축해야 하고 정부의 재정 지원도 받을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4번 선택지의 내용을 검토하기 위해서는 4등급이냐 70점 미만이냐를 확인하셔야 되죠. 그래서 D시설에 마찬가지 평가 점수의 총점으로 등급을 매겨 볼 텐데요. 가평균 마찬가지로 얼마로 잡아볼까요? 네, 70 잡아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20이고요, 0이고요. 이렇게 빼면 10이죠. 30, 마이너스 10 없어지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예요. 그럼 15인가요? 15? 15가 남고 5로 나누니까 3이죠. 아, 여기다 플러스 3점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수를 굉장히 작게 만드는 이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D시설은 정확하게 얼마예요? 73점이 되면서 4등급은 아닌 거죠. 3등급이죠. 그러면 재정지원 받을 수 없다? 이 틀린 거죠. 재정지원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쵸? 네. 그 다음에 평가를 받은 시설 중 평가 등급이 같은 시설이 두 곳 있다. 이미 D하고 B가 3등급인 거 확인하셨죠? 네, 선택지를 계산하고 정오를 판단하면서 확인됐던 정보 그대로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문제 이렇게 계산들이 좀 수반되니까 가평균 요거 설명드린 것들 잘 숙지해서 활용하시도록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